안녕하세요. 꽃빛 다육입니다. 어, 저희 꽃빛 채널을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어, 이제 구월이 되었습니다. 구월이면 저희가 실생들을 네, 판매를 시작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 실생들과 가격들, 가격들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들이 지금 매직탐이죠. 매직탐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만 원, 네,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요. 자스몽입니다. 자스몽은 네, 삼만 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스몽, 자스몽. 자, 요런 자스몽들이 삼만 원 되겠습니다. 네, 자스몽이 있고요. 자스몽 있고, 그 다음에 들은 앙뚜아라는 아이들입니다. 앙뚜아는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아, 상당히 잎이 환엽이죠. 환엽이고 정말 꽃처럼 예쁩니다. 꽃처럼 예쁘고 여기 가시 있는 쪽이 포인트죠. 네. 음, 요런 아이들이 지금 앙뚜아인데요. 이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와이키키라고 합니다. 와이키키, 와이키키라는 요 아이들은 자, 요런 색감이죠. 이렇게 이런 색감입니다. 이런 느낌의 와이키키들은, 와이키키들은 어, 좀 색감이 연지곤지랑 약간은 좀 비슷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연지곤지 같은 경우는 잎이 조금 더 얇고, 어, 그렇죠. 그런데 와이키키는 조금 더, 어, 잎이 통통하죠. 잎이 통통합니다. 잎이 통통하고 이렇게 끝에 이렇게 볼 곤지를, 연지곤지를 찍은 것처럼 붉게 물이 들어오죠. 네, 와이키키 만 육천 원에 판매합니다. 만 육천 원에 판매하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들은 루디스타입니다. 루디스타 별 다섯 개처럼, 네, 별, 별이 오각형이잖아요. 네, 다섯 잎이 층층이 이렇게 쌓이더라고요. 요 아이들 루디스타입니다. 루, 루디스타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롱별, 아롱별입니다. 아롱아롱 아롱별, 아롱별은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롱별, 아롱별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엑스플랜트에 올라가게 됩니다. 요 아이는 네, 볼터치입니다. 볼터치, 볼터치. 지금 요 아이는 이제 라인을 그렸고 이쪽에 더 뿔구잡잡하게 불그레, 불그스레하게 물이 들어올 거예요. 요 아이들이 볼터치. 우리 볼에 빨간 핑크핑크한 분을 바른 것처럼 음, 네, 예쁜 아이죠. 볼터치입니다.
볼터치, 요 아이도 볼터치죠. 볼터치, 볼터치입니다. 이쪽에 이렇게 볼터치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요 아이들은 메로나입니다. 메로나, 메로나, 메로나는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요 아이들이 뭐 샴페인 같다라고 말씀하신 분들 계셨어요. 근데 이 아이들은 샴페인보다는 또 다른 게 잎이 훨씬 더 단엽입니다. 예, 샴페인은 잎이 길쭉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음, 환엽이면서, 어, 잎이, 어, 엄청나게 단엽이죠. 잎이 짤딱하게 나오는 단엽종입니다. 로즐리, 노즐리, 네, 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노즐리. 루비셀라입니다. 루비셀라가 정말 물량이 없어가지고 루비셀라가 예쁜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판매를 못했습니다. 이런 아이들 루비셀라요, 삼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예쁘고 좋은 아이들로부터, 아이들부터, 예, 여러분들이 이제 구입하실 수 있거든요. 제가 엑스플랜트에 물건을 올릴 겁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제 문자 주시면 돼요. 구입, 구입을 원하시는 아이들 문자 주시고요. 제가 또 사진으로 보여드리면, 네, 그런 아이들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자 주시면 제가 사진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 할 겁니다. 자, 루비셀라 같은 경우는 어, 실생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어요. 이런 모습이 있는가 하면 또 자, 요런 아이의 모습도 있죠. 네, 굉장히 예뻐요. 이런 루비셀라도 있고 또 이렇게 더 빨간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루비셀라도 있습니다. 어, 자, 이런 루비셀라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엑스플랜트에다가 루비셀라를 올릴 겁니다. 엑스플랜트를 통해서 여러분들 구입하셔도 되지만 또 저한테 개인적으로 어, 문자 주셔가지고 루비셀라 보고 싶다고 어, 보여달라고 하면 제가 또 루비셀라를 네, 사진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실생들이 뭐 전부 다 나온 건 아닙니다. 아, 네, 일부만 지금 공개를 해드렸고요. 요걸보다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우리 벤치님들에게 먼저 우선권을 드리자 해서 먼저 공개를 해드렸고 이렇게 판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꽃빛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